이천십삼 년 삼월 일일 삼일절 저녁. 저는 지금 제가 태어난 마을 경북 의성군 춘산면 금호일리 삼백이십사 번지 시골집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 밤 아홉 시 이십 분. 제가 공부하던 그 방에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장작 타는 냄새, 소리, 보고 싶은 아버지, 어머니. 오늘은 혼자 이곳을 찾았습니다. 불이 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우리 모든 국민들의 행복을 빌어봅니다. 새로 취임한 박근혜 대통령의 용도력이 더욱 빛날 것을 기도하고 빌어봅니다. byungyook 가족의 무궁한 발전을 빕니다. 이 따뜻한 불 앞에서 저는 지금 일기를 세 장을 쓰고 더 쓰겠습니다. 아홉 시 이십 분이 아니라 아홉 시 사십삼 분이네요. 가로등만 있고 그리고 태양열에 의해서 켜지는 우리 집 등, 제가 없을 때도 불이 켜집니다. 어, 밤하늘엔 수많은 별들이 빛나고 있습니다. 하늘에 수많은 별들. 어, 하늘 아래 첫 동네, 우리 집, 깜깜한 밤입니다. 준영이와 함께 오기로 됐는데 준영이가 내일 일찍 서울로 가기 때문에 혼자 지금 왔습니다. 사랑합니다.